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대진첨단소재 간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진첨단소재 금요일, 자, 장중 15,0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또다시 윗꼬리 남겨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지금 대진첨단소재가 좀 14리 21이평선을 뚫어내지 못하는 모습을 가져가고 있고 추세를 좀 돌리지 못하고 다시 한 번 더 이 바닥권에서 횡보를 이어져 나가고 있는 듯한 움직임을 가져갔었는데 이 금요일날 확실하게 수급 몰아오면서 터져나왔던 이 양봉이 어느 정도는 저희 주주분들의 걱정이 해소될 수 있는 좀 긍정적인 시그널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물론 윗꼬리가 남겼다라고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대진첨단소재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자리부터 충분하게 주가 지속적으로 들어 올릴 수 있는 근거가 확실하게 있는 종목이거든요. 자, 그렇게 대진첨단소재 주주분들 사실상 지금 자리에서 이 손실을 가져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걱정을 하시고 계실 텐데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신다. 그럼 이런 걱정 싹 없어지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주주분이시라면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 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대진첨단소재 주주분들께서는 사실상 지금과 같은 이 대진첨단소재의 이 움직임, 행보 자체가 좀 많이 걱정스러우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자, 지금 남아있는 이 overhang 이슈 그리고 이 전환사채 이제 청구권 행사기간 역시 도래하고 있는 시점에서 대진첨단소재가 주가를 좀 확실하게 들어올려줄 수 있을까라는 이 걱정이 먼저 앞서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근데 지금 자리에서 사실 대진첨단소재가 지속해서 좀 호재가 계속해서 터져나오고 있어요, 시장에서. 자, 이러한 흐름으로 보았을 때 대진첨단소재 지금 자리에서 주가 확실하게 좀 들어올리고 싶다라는 의도가 강하게 보이고 있거든요. 자, 명확하게 앞으로 뭐 대진첨단소재 뭐 기대값이나 아니면은 뭐 기업적 가치와 실적 매출을 끌어올릴 수 있는 호재들을 떼놓고 본다 하더라도 지금 이 신규 상장 이후 지금까지의 이 움직임만 본다 하더라도 대진첨단소재 추가적인 반등은 터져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지금 주가에서 사실상 남아있는 이 비중들을 털어내거나 아니면은 이 시비 물량을 던져낼 가능성은 굉장히 현저히 낮다라고 보는 게 맞겠고요. 어거지로라도 주가 끌어올리면서 최대한 이 매수 주체를 이끌어 나오면서 주가를 상승시켜 놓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흐름대로 지속적으로 지금 시장 속에서 다른 신규 상장 종목 그리고 이 overhang 이슈에 차 있었던 이 종목들의 움직임과 굉장히 유사하다라는 겁니다. 사실상 이 대진첨단 소재의 세력이라는 이 고래들의 이 작전 중 하나죠. 자, 그렇게 지금 자리에서 사실상 대진첨단소재 뭐 전환사채 물량이 어떻고 overhang이 어떻고 지금 뭐 이 원통형 배터리가 어쩌고 이런 거는 전부 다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지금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수급 이끌어내면서 찬찬히 주가 들어올리면서 지속적으로 저점 들어올릴 게 분명한 대진첨단 소재인데 중요한 거는 주가가 결국 상승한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주가를 띄워올리는 이 작전을 펼쳐나가는 이유는 하나예요. 자, 고가에서 고점에서 확실하게 물량 던져내면서 exit를 펼쳐나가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돈을 쓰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이슈들을 터트려내고 있는 거라고요. 자, 그렇게 결국 대진첨단소재가 뭐 전고점 이 17,500원 뚫어 넘어서 19,390원 도달한다 하더라도 이 19,300원 명확한 exit 자리 고가라면은 저희 주주분들 수익 실현할 시간도 없이 명확하게 물량 던져 쏟아져 내리면서 주가 다시 한번 곤두박질 치는 거를 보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대부분의 이런 작전주 흐름이 그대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유사하게 흘러가죠. 자, 그렇게 지금 중요한 거 대진첨단소재 확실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왜? 분명하게 주가 지금보다 훨씬 더 끌어올려 줄 거니까. 누가? 바로 이 고래들이. 자, 근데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이 매도 타점이라는 거예요. 매도 타점. 자, 지금 자리에서 대진첨단소재 아마 대다수의 주주분들이 손실을 가져가고 계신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대다수 이제 한 15,000원에서 16,000원 정도의 평단을 유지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렇다 보니까 욕심이 나는 거예요. 지금 지속적으로 조정도 견뎌내면서 뭐 추가 매수도 하고 지금 횡보기간 거쳐나가면서 다른 종목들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사실상 대진첨단소재라는 종목의 이 예치금이 들어가 있으니까 놓쳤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최대한의 수익을 좀 이끌어냈으면 한다 싶다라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명확한 타점 놓치고 결국에는 좀 조정 다시 들어오면서 주가 흘러내리면 그때 후회하고, 자, 그렇게 저희 구독자분들만은 그러한 흐름으로 투자를 이어나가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명확한 타점들이 있죠. 이 고래들이 결국에 exit를 펼쳐나가기 전에 이 매도하기 준비를 하면서 뭐 거래량이든 수급이든 자금 이동 속에 사실 흔적을 남겨줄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이 고래들의 움직임, 행보를 찾아가는 게 그리 어렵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러한 흔적들을 포착해서 명확한 타점들이 잡히잖아요. 확실한 고점, 매도하셔야 될 자리가 오시잖아요. 그러면은 실시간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문자 메시지까지 보내드리면서 저희 주주분들 확실하게 이 머리 꼭대기에서 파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린 혜택이니까 이 돈 안 들어가는 구독, 좋아요 당연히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러한 문자로 타점 받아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7730-8354로 고래 잊지 말고 문자 넣어주셔서 이번에는 정말 머리 꼭대기에서 확실한 수익 가져가면서 매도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문자 드리는지 예시 보여드리고 대진첨단소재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자, 최근 가장 뜨거웠던 종목이었죠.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미리 포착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미리 매수 타점에 진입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1월 31일 그리고 2월 4일 날 타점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때 수급 확인하면서 확실히 이 매집에 대한 움직임이 있었는지 확인을 하며 2월 4일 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입을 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2월 4일 날 이 올릭스라는 종목 매수가 16,400원에 비중 60%까지 잡아가셔도 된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25년 2월 4일 11시 25분에 발송을 해드렸고 발신번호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7730-8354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비중을 60%까지 진입해도 좋을 만큼 강하게 잡힌 종목이었고, 이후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7일날 시외에서 갭상승이 떴거든요. 자, 그래서 그걸 확인하면서 아, 이제 출발 신호가 확실하게 잡혀 있으며 이제 올릭스가 이제 출발하는구나를 딱 캐치하고, 혹시 앞서서 이제 올릭스라는 이 종목을 못 잡으셨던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타점을 잡아드렸죠. 2월 7일 날도 마찬가지로 18,000원에 비중 60%까지 담으셔도 된다. 자, 2월 7일 날 8시 48분 장 시작 이전에 미리 발송을 해드렸고, 총 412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이 문자를 받아보셨더라고 하면은 잡아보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때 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이날 방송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때 기다리던 소식 이제 들려온다라고 목표가 긴급 상향하면서 6일 전에 방송을 이제 했었죠. 2월 7일 날 점을 하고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죠. 그렇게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이 되었다. 자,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되었고 이 움직임을 포착해서 잡아가는 만큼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출발한다라고 이제 2월 7일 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일주일도 안 됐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상한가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달성하면서 일주일 만에 약 300% 가까이, 3배 가까이 수익이 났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 점상 이후 상한가 풀리는 시점에 익절을 했었고, 자, 이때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 타점 문자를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25년 2월 10일 올릭스 매도가 44,500원에 플러스 마이너스 2% 절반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고, 자, 이때 매도를 했다라는 건 당연히 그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매수를 잡아드렸다라는 거죠. 자, 9시 49분 장중에 문자 발송드렸고 발신 번호 또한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 구독자 612분께 발송을 해드렸는데, 자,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잡아간다라는 거는 제가 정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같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안 보이는 곳에서 이 종목에 대해 정말 확실하게 공부와 분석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예시를 보여드린 건 확실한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확신을 드리고자 보여드린 거였고, 이제 저희 종목도 타점을 준비해야 하기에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매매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하나 발송하셔서 문자 신청 완료하시면 이제 신호 잡힌 확실한 타점 나올 때 장중에 영상보다 먼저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번거로우셔도 문자 고래라고 넣어보시면 좋겠고, 이제 제가 최근에 또 발굴한 종목이 하나 또 있어요. 지금 시장 주도해가는 섹터가 어딥니까? AI 섹터죠.
그 AI 섹터 종목 중 아직 상승해 나가지 올라오지 않은 종목, 분명하게 이 상반기 AI 섹터 주도주로서 성장 가능한 종목인데 지금 저점 바닥 구간에서 확실히 이 매집 신호를 포착을 했고 움직임 역시 확인했습니다. 최소 3배에서 5배, 300%에서 500% 이상 올라간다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이번 종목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려 하니 같이 하고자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위 번호로 고래라고 같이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진첨단소재 이 글로벌 T사양 원통형 46 시리즈 트레이에 대한 납품사를 선정했다라고 이제 기사가 나왔죠. 오늘 이것 때문에 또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왔는데, 자, 지금 이 글로벌 전기차 value chain 내 공급 기반을 확대하고 있는 대진첨단소재가 이 글로벌 배터리 제조사인 이 L사로부터 이 원통형 46 시리즈 전지 출하용 트레이 공급사로 최종 선정됐다고 18일날 밝혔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이 주주분들이 이 L사, LG 엔솔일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 제 생각은 조금 다르고 지금 사실상 계속해서 터져나오는 대진첨단소재의 이러한 호재들이 결국에는 발목을 잡는 날 분명히 올 수밖에 없고, 그에 따라서 확실하게 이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명확한 타점을 잡아내면서 이 대진첨단소재의 고래들의 움직임, 그것만 좀 집중해서 투자를 해나가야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꼭 고래 문자 남기셔서 이러한 타점들 잊지 말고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투자 마무리될 때까지 영상 지속적으로 업로드될 예정이니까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